Hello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너무 피곤해 있는 거 아니야?
갑자기 피곤해.
나 오늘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났는데 왜 내가 더 멀쩡해?
난 잠이 많아.
사람이 너무.
머리 조심하세요.
이거 누르면 찍힌다?
맛있겠지?
어.
예.
예. 아, 여기 보인다.
여기다가 뭐가?
여기 보인다. 바다 보인다고. 무조건.
나랑 우와, 장난 아니에요.
우와, 대박.
장난 아니에요. <laughs> 장난 아니에요. 춤춰줘요. <laughs>
예. <laughs> 너무 귀여워.
엄청 예쁘다 근데. 같이 가요.
바닥 보지 마요.
네?
바닥 보지
오, 이걸 지금 얘기해줘. 어떡하. 뭐지, 이 cute 쿵짝 가이들은?
마. 이미 근데 아마 소금 그런 거 잃어버리면 어떡해.
안 잃어버려.
끝나는 거야?
아, 네, 감사합니다. 이요. 어머, 왜 후레쉬가 지 혼자 웃겨.
됐다. 이 정도 진짜 깔끔하겠다.
혹시 농구부 맞으십니까?
접으려고요.
<laughs>
아니야, 근데 저거 못 넣을 줄 알았어, 근데.
왜?
저게 낮아서 내가 어떡하지?
어떡하지? 어떡하지? 아유, 큰일 났다. 어떡하지? 이미 신었는데. 네. 네.
우리 둘 다 엄청 시끄럽게 나오네.
이거 안 받아, 자기.
우리.
어. 그때 잠깐 버렸다 했잖아. 개웃겨.
탑승하실게요. 오, 사진 엄청 예쁘게 나와.
여기다. 그렇구나.
가봅시다. 눈, 눈이, 어. 응.
알았어?
응.
응. 세상에 우리를 엇가네.
<laughs> 다음에 좀 잘 알아볼게.
먹어서 올라가. 저거 좀 보기 힘든 새야, 자기.
저게 뭔 새인데?
무슨 새인지는 모르지만 보기 힘든 새.
젤라또 사주세요.
알았어. <laughs>
덥네요. 젤라또 사주세요.
알았어.
아이스크림은요?
아이스크림 내려와서 사줄게요. 하나 사가지고 갈래요?
아니.
케이블카에서 대마도가 보인다, 오빠. 날씨가 맑은 날에. 가자.